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 어떤가요? 다소 정체된 듯 보이죠? 지금 동면 휴화산 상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시장에서 기회를 찾는 사람들은 늘 움직이고 시장을 주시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시장은 바로 경매 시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는 지금 시점에서 주목해 볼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매는 어렵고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경매는 지금 같은 시기일수록 실수요자나 투자자에게는 매우 유리한 조건들이 많은 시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지금 아파트 경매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투자 전략이 효과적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경매 왜 유리할까요? 먼저 조합원 지위 승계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조합 설립 이후엔 조합원 지위 승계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경매는 예외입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시행령 제37조에 따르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및 금융기관이 경공매를 넣었다면 조합 설립 이후에도 조합원 자격 승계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금융기관이라고 하는 거는 자료 확인 꼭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실거주 자금 조달 규제에서 자유롭습니다. 강남 3구와 용산구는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매수할 때는 실거주 의무가 따르겠죠. 게다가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하지만 경매로 낙찰받는 경우에는 이 두 가지 규제 모두 적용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안 받습니다. 실거주 의무도 없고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도 없다는 뜻입니다. 즉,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낙찰받은 후 바로 전세를 놓는 것도 가능하겠죠. 세 번째, 경매의 가장 강력한 장점, 시세보다 싸게 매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시장의 호가나 거래가보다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까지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경매 실제 사례를 하나 볼까요? 2023 타경 5707 송파구에 위치한 여러분들 헬리오시티 알고 계시죠? 84제곱미터입니다. 지난 2월 24일 날 21억 5,777만 원에 낙찰을 받은 물건이 당시 실거래가는 얼마였을까요? 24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무려 이 가격보다 3억 원가량 싸게 매수한 겁니다. 게다가 현재 7월 29일 네이버 부동산 기준 호가는 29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불과 5개월 만에 낙찰 금액 대비 8억 원이 오른 셈이죠. 이렇게 경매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면 이런 질문 꼭 하는 분들이 계세요. 경매는 뭔가 복잡하고 명도도 문제고 괜히 잘못 건드렸다가 손해보는 거 아닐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경매라는 단어만 들어도 두려워하고 겁부터 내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제로 경매가 그렇게까지 위험한 건지, 그리고 흔히들 말하는 경매의 오해 진짜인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입니다. 경매는 복잡하고 어렵다. 경매가 어렵다는 인식은 대부분 권리 분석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아파트에 한정해서 보면 권리관계는 단순합니다. 소멸되는 권리와 소멸되지 않는 권리만 구분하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즉 기준권리 4개만 알아도 권리 분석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뜻이에요. 자, 기준권리 첫 번째 근저당권, 두 번째 압류, 세 번째 담보가등기, 네 번째 경매 개시결정 등기. 근저당권이나 저당권은 같이 보시면 되고요. 압류나 가압류도 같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물론 법률적인 특성은 다릅니다. 이 기준권리는 모두 소멸됩니다. 그리고 이 기준권리보다 뒤에 나오는 권리는 경매로 다 소멸되고 앞에 나오는 권리는 원칙적으로 인수해야 되는 그런 권리입니다. 이렇게 소멸되는 권리와 소멸되지 않는 권리만 구분하면 크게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분묘기지권이나 법정지상권 아파트에 나올까요? 나오지 않습니다. 전혀. 유치권 아파트에 나올까요? 조금 나옵니다. 그런데 거의 다 유치권은 해당되지 않는 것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명도 문제 때문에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경매에서 명도가 제일 쉽습니다. 대금 납부 후 바로 인도명령 신청부터 하세요. 여기서 인도명령이란 법원이 점유자에게 기한 내에 집을 비우라고 명령하는 절차입니다. 인도명령 신청하면 명도 소송 없이 강제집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수월하겠죠. 지금까지 경매에 대한 일반적인 오해를 짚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경매를 실제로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물건을 고르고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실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동네에서도 상급지 아파트만 보세요. 또 상급지 동네가 어디인지 살펴보고 해당 동네의 매수 물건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가구, 다세대, 오피스텔은 관리도 어렵고 투자 효율도 낮습니다. 사지 말라는 뜻입니다. 초보자의 경매 대상은 입지 좋은 아파트에 집중하는 게 정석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 가격 상승기일수록 경매가 더 유리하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최초 감정평가 기준일과 경매 매각 시점 사이에는 약 6개월 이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상승 추세라면 경매 개시 시점 최초 감정가 대비 매각일 시점 시세는 상당히 상승해 있겠죠. 이 때문에 경매 경쟁률이 치열해지는 겁니다. 최초 감정가 대비 100% 이상 매각가율이 나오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세 번째, 매수자 입장에서만 경매를 보면 좋습니다. 채무자나 채권자 사정까지 고려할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 오직 매수자, 투자자 관점에서 보기 바랍니다. 내가 낙찰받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판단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자금 계획은 입찰 전에 끝내야 합니다. 자금 계획 없이 무작정 입찰에 참가하는 건 보증금을 날릴 수 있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보유현금, 전세금, 대출 가능 금액 등을 보수적으로 계산하고 그 범위 안에서만 경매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경매를 보는 시각과 전략을 정리해 봤다면 이제는 지금 현재 경매 시장에 나와 있는 매력적인 물건이 있는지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바로 지금 법원 경매 시장에서 눈여겨볼 만한 서울 지역 경매 물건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강동구에 위치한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 아파트가 경매에 나왔네요. 지금 최초 감정가는 15억 6천입니다. 대지권은 46.15제곱미터 13.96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국민평형이죠. 84.74, 25.63평입니다. 자, 이 아파트가 오는 8월 11일 1차 매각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권리분석 한번 볼까요? 기준권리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 기준권리는 근저당권이 나왔죠. 근저당권은 경매로 무조건 소멸되는 권리. 자, 근저당권보다 뒤에 나는 권리는 원칙적으로 전부 소멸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권리들이 많은데 이 뜻이 뭔지 매수인은 확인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이 물건에서 임차인이 있는데 임차인은 전입신고를 2020년 4월 1일 날 했고 여기에 근저당권 설정 일자는 2017년 8월 14일입니다. 자, 기준권리인 근저당권자보다 전입신고가 늦기 때문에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습니다. 바로 이 물건을 낙찰받은 후 대금 납부하면서 동시에 인도명령 신청을 하면은 명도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뜻입니다. 지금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304동 84제곱미터 네이버 시세로 보니까 20억에서 21억 사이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1차 매각 금액이 15억 6천 감안하면은 여러분들 5억 이상 싸게 살 수 있는 이런 기회잖아요. 이런 물건 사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고덕은 신축 중심으로 이루어진 동네죠. 여기에다가 학원가도 자리 잡고 있고 또 2030 젊은 세대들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활력 있는 동네입니다. 향후 미래가치도 괜찮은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시기에 규제는 많고 거래량은 적지만 이럴수록 기회는 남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옵니다. 경매를 좋은 내 집 마련의 기회로 삼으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